자, 못 견디겠다. 나가세요. 벌레 못 견디겠다. 내가 지켜줄 수 없어. 게임 자체가 벌레인 걸 어떡해. 그라운디드 합시다. 저는 이 게임을 하면서 느꼈던 게 이 게임의 목표가 뭔지 모르겠어. 시작부터 싫다 뭔가. 야 이거 한 뭐야 야, 아니 시작부터 왜 그래 개미들아. 너희들 왜 그래? 일단 얘들 죽이자. 거슬린다. 아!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. 일개미 겁나 세! 아니 왜 이렇게 단단해 얘. 냠 냠 kiting kiting 냠 kiting. 아! 아, 개미 거슬려요. 얘들 잡아야겠어. 안 되겠어. 못 참겠습니다. 아하하하하. 죽어라! 그거 왜 건드려? 내 작업대! 죽어라! 아이, 하나 죽였다. 내 집! 내 바구니! 나 바구니! 아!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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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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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일로 와! 갈 수 있을 것 같아? 가네? 죽였다. 부서진다, 부서진다, 부서진다. 빨리 죽여야 돼, 빨리 죽여야 된다. 야, 작업대는 지켰다 그래도. 야. 오! 안 돼! 아, 다행히도 여기 다 떨어져 있네. 아유, 어떻게 고치지? 때리면 되나? 아! 싸싸싸 사이언스! 딱 방어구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. 제작에 들어가면 방어구 및 작업대, 여기에 개미, 헬멧. 좋다. 나쁘지 않아. 아, 진드기 솜털이 있어야 돼. 아, 못 만드네? 뭐가 부서졌지? 다 부서졌죠? 오케이, 오케이. 이슬 수집 장치. 요게 있으면은 이슬을 모을 수 있다. 이게 있으면은 물 걱정이 없지 않을까? 근데 거미줄이 5개. 규함은 어디서 구하는 거야? 저번에 거미줄 몇 개 구해왔지? 3개 있어요. 2개 더 있어야 돼. 벌레 게임 도둑 시뮬레이터 시작합니다. 싸, 싸, 쏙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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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자, 여기. 싸, 싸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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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무서워! 가장 최적의 근거를 찾아봐. 저게 경호원이라고 생각합시다. 야, 나 그래도 도둑 시뮬레이터 유경험자야. 일로 come on come on come on. 이거 어떻게 구해? 이거 어떻게 구해? 이렇게? 이렇게? 구했어, 구했어. 하나 구했어. 하나 구했음. 와! 눈치가 좀 좋은데? 온다! 와! 와! 죽을 뻔했다. 지금이다, 지금이다, 지금이야, 지금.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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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르는 도구 필요. 차! 차! 얻었다, 얻었다, 얻었다. 야, 튀어라, 튀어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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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얻었다, 다 얻었다. 아, 거미줄 딱 5개 좋아요. 구하면 어디서 구해? 야, 이거 돌아다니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? 어? 노린재인가요 혹시? 아, 야, 너 노린재 아니니? 방귀 낀다, 방귀 낀다. 노린재 맞아요. 얘 노린재 맞아요. 더러운 녀석.
왜? 너 나 공격해? 뿔 달린 개미다. 뿔 달린 개미. 컥! 냠. Taste good. 밥 먹으면서 보고 있다고? 잘하고 계십니다. 원래 이런 거 밥 먹으면서 봐야죠. 각닥이 꿀맛이거든요. 아, 규암 찾으러 왔는데 규암 어딨냐고. 규암이 뭔데? 뭔 소리지? 거미가 조금 다르게 생겼어? 시비 걸어야겠다. <laughs> 이름이 늑대거미야. 우와, 겁나 빠르다! 겁나 빠르다! 겁나 빠르다! 아! 늑대거미한테 복수해야 된단 말이야. 저 늑대거미가 저한테 시비 걸었거든요. Come on! 들어와! 이리와! 이리와! 이리! 어디가? 용서 못하지. 안전지대. 완전 안전지대다 여기. 들어와. 야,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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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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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아, 저거 도망치네. 여기 위치 좋은데? 여기 상당히 위치가 좋은데? 온나! Come on! 저쪽으로 가죠. 저쪽으로 가죠. 일로 와. 죽어야지. 꼈다! 너는 죽었다, 이 녀석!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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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! 바보죠? 인간 앞에서 한낱 거미죠? 또 들어간다, 또 들어간다. 어차피 다시 올 거잖아, 너. 어? 아니, 이건 좀 아니잖아요. 아니, 이건 아니잖아요. 아니, 왜 풀피가 돼서 돌아왔는데요? 야! 내 화살. 내 화살은? 아, 짜증나! 죽일 거야! 저 거미 죽일 거야. 내 화살! 내 화살 다 어디 갔어? <laughs> 아, 여기 다 있다. 야, 여기 다 있다. 여기 다 있다. 아니, 규암 찾으러 왔는데 뭐 하는 거지? 일단 이건 뭘까요? 뭔데? 이게 뭔데? 모르겠고요. 진딧물 못 참지. 이 녀석. 여기 내가 여기 안으로 들어가도 될까? 물고기한테 잡아먹히는 거 아니야? 저건 뭐지? 해파리인가요? 물벼룩. 니들 물벼룩 이렇게 생겼어요? 물벼룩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, 얘야. 뭔데요? 여기 뭔가 기지 같은 게, 왜 여기에 또 기지가? 바로 옆에 거미둥지인데요. 도토리나 구해 갑시다.
좋고. 물 없다. 물 없어. 도토리 좀 많이 많이 구해갑시다. 필요하니까. 여기 더러운 물 있어요. 요거 마셔요. 배탈 후 음식 섭취. 정글에서 살아남기. 배탈 후 음식 섭취. 발이 흙과 잡초 사이를 더 빠르게 다닙니다. 이런 게 있어! 인간이 아니게 되었다. 나 이제 이동 속도 좀 빨라지는 거야 이거? 흙에서? 별 차이 못 느끼겠음. 마 내가 도토리 구해왔다. 저 이제 도토리 부자입니다. 도토리 부자거든요. 때 때. Yes! 강해졌다. Yes! 도토리 맛. 아, 진드기 솜털이 없어. 야, 나 좀 강해진 것 같은데. 나 좀 강해진 것 같아. 나쁘지 않은데? 개미 갑옷을 입으면 병정 개미가 성공을 안 한다고? 아, 그래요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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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미굴이다! 개미굴이야! 일단 모르겠다. 일단 들어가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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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어! 두고 보자 이 녀석. 오케이. 싸싸싸싸. 개미들을 잡아서 갑옷을 좀 만들어줘야 되나? 저 동굴 안에 들어가야 규함이 있을 것 같은데. 어쩔 수 없지. 다 죽이자. 아니면 Dark Templar? 너 여기 올라올 수 있냐? 일로 와봐. 바보 같은 녀석! <laughs> 아, 너무 많은데 근데? 아, 너무. 아, 역시 개미들인가? 아, 역시 개미인가? 창을 던지면 한 방이라고? 과연. 시험해봐야겠군. 아닌데요! 한 방 아닌데요! 어쩔 수 없다. 진입한다. 진입! 예! 규함! 규함 찾았어! 규함 찾았어! 일단 규함 찾음. 따돌렸는데? 예, 이거, 규함. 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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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. 먹어, 먹어, 먹어. 규함 먹어, 규함 먹어. 자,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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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도망쳐, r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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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 아, 갈게요, 갈게요. 갈게요, 갈게요. 에라, 이거나 맞아라. 에라, 이거나 먹어라. 이거나 먹어라. 아, 꼈죠? 아, 꼈죠? 아, 불이, 불이 잔디에 꼈죠? 아, 불이 잔디에 꼈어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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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노노노노노노노. 거의 다 잡았어, 거의 다 잡았어. 아, 잠깐만. 이거 죽겠는데, 근데? 아, 이거 잡아야 돼, 근데! 잡아야 돼! 자꾸 죽는다! 나도 자꾸 죽는다! 먹어, 먹어! 화살 먹어야 돼! 와, 못 참지! 화살, 화살. 아!
다 떨어져 있겠죠? 야! 누구야? 둘 중 누가 나 죽였어? 잡았다. Eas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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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슬 수집 장치 만들어. 아니, 잡초 줄기 이건 또 어디서 구하는 거지? 네가 잡초니? 민들레. 너는 민들레인데? 민들레 씨 어쩌고? 이 녀석, 이 녀석. 이 딱대, 딱. 예. 아, 잡초 줄기 여기 있다. 야, 여기 있네. 야, 민들레 캐니까 나온다. 야. 아, 민들레 캐니까 나옴. <laughs> 내리기. 아니, 왜 던져요? 아니, 야, 민들레, 야, 건강에 좋은 건데 잡초 취급하네. 어이, 겁나 크네 이거. 드디어 내가 물 공급원을 구했어요. 고생했다 우리 잼민이. 드디어 너 물 마실 수 있어 이 녀석아. 어? Yes. 이거 지나가면은 괜찮은. 아, 못 지나가, 못 지나가. 이거 못 지나간다. 여기 이제 이슬방울이 맺힌다는 거지 이제 여기에.